큐 앤 에이랑 그냥 같이 진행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러닝 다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점점 느려져서 걱정이에요. 조금 더 빨라지기 위해 평소에 할 수 있는 훈련이 있을까요? 우리가 러닝을 계속 하더라도 매년 몸은 노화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달리기만 해서는 계속 올라가기 사실 힘들어요. 부상도 만날 거고 기초 체력 훈련을 하지 않으면 떨어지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것과 관련해서 여러분들 달릴 때 근력 운동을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생각 어떠세요? 해야 된다. 해야 된다. 제가 있으니까 당연히 <laughs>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왜 해야 될까요? 근육이 없으면 부상이 와서. 아우, 좋습니다. 또 잘 뛰려고. 그렇죠. 퍼포먼스를 위해서. 그러니까 명확하게 딱 떠오르진 않죠. 일단 이 말들이 어디서 왔는지 일단 생각을 해보면 어, 대개 마라톤 선수들은 엘리트 출신이죠. 타고난 피지컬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내가 어느 정도 기초 체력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가진 capa가 상위권에 있어요. 그 안에서 러닝을 훈련만 해도 충분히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아마추어입니다. 아마추어고 우리가 가진 capa는 여기 있어요. 그 안에서 훈련을 했을 때 나는 퍼포먼스는 이 안에서 이, 일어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내가 포화 상태에 왔다. 내가 가진 지금 현재 기초 체력으로서. 그러면 여러분들은 거기서 부상을 겪거나 더 많이 뛰거나 멀리 뛰거나 빨리 뛰겠죠. 그래서 부상을 당하는 이유가 상당히 높아요. 왜냐면 내 한계가 지금 어딘지 모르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나의 이 가능성을 올려놓기 위해서 기본 capa를 올리기 위해 기초 체력 훈련들을 하는 거예요. 심지어 지금 두 시간 십 분 이내에 풀코스를 뛰는 그런 엘리트 선수들도 필수적으로 다 보강 운동들을 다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해야 된다 라는 게 저의 이야기고요. 그래서 러닝 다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 점점 느려진다는 거는 기초 체력 훈련을 조금 더 해보시는 걸 저는 권장해요. 보강 운동 시작하실 거죠? <laughs> 표정이 안 좋으신데요. <laughs> 자, 몸에 불균형이 있는 사람들이 러닝을 계속할 경우 불균형이 더 심해지나요? 어, 이 질문을 두 가지 해주셨어요. 한 장에. 첫 번째 거 먼저 말씀을 드리면, 달리기는 여러분들 걷는 거의 연장선이에요. 걷는 자세가 달리는 자세에서 더 부각이 되고요. 걷는 자세는 내 평소 자세의 연장선이에요. 평소 자세에서 걷는데 영향을 주고 그게 또 달리는 자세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달리는 자세를 내가 임의로 바꾼다고 해서 내 원래 자세가 바뀌진 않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거꾸로 돌아와야 돼요. 내가 앉아있을 때 자세, 걷고 있을 때 다리, 내전, 외회전 어떻게 되고 있는지, 달릴 때는 그게 더 크게 나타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앉아있을 때 이렇게 앉아있다. 그러면은 이 무릎 방향 자체가 내회전돼 있죠. 그런 분들은 뛸 때 이런 식으로 뛰게 되겠죠. 그리고 round shoulder가 심한 사람들은 당연히 뛸 때도 거북목으로 뛰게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내 기본 자세를 등을 핀다든지 턱을 당긴다든지 이런 거를 먼저 개선을 했을 때 자연스럽게 러닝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네. 그렇게 접근하시는 거를 권장합니다. 근데 이분이 또 한 가지 질문 주셨어요. 뛰다가 갈비뼈 통증 시 멈추지 않고 해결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거 어떻게 갈비를 어떻게 하죠? <laughs> 떼야 하나요?
어, 이거는 제가 어, 이제 병원을 한번 가보시면 <laughs> 좋지 않을까. 그러니까 통증이라는 거는 이 통증은 뭐 때문이다라고 말씀드리기 어려워요. 심지어 병원에서 의사분들도 여러 병원을 가면 다 소견이 다르잖아요. 코치들은 좀 더 훈련에 집중돼 있지 의사들보다 더 명확한 이런 캐치를 할 수는 없겠죠, 당연히. 그래서 나아지지 않는다, 계속 지속된다 하면 병원을 먼저 가서 원인이 뭔지 보고 그 원인을 찾아서 혹은 뭐 코치나 나에게 담당 선생님한테 한번 조언을 구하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합니다. 여기 이제 부상이 나왔네요. 자, 그럼 부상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많이 나온 부상이 지금 장경인대. <laughs> 장경인대 아파봤다. 어이, 무슨. <laughs> 그리고 어, 슬개건염 겪어봤다. 슬개건염이 어디냐면 이 무릎뼈 있죠? 뚜껑뼈. 이 아래 통증이에요. 통증 생겨본 적 있다. 어, 아직 장경인대가 지금 우세하고요. 지금 그러면 족저근막염 겪어봤다. 발바닥 통증, 뒤꿈치 통증. 어, 많죠. 지금 여기 종합병원 <laughs> 지금 저희 러너분들을 모셨는데 지금 여기 환자분들이 오셔가지고 좀 당황스러운데, 그러면은 이게 다 어, 비슷해요. 뭐가 비슷하냐면 생기는 이유, 그리고 어떻게 생기는지, 어떻게 관리하는지를 제가 종합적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근골격계 구조는 이제 세 가지를 좀 아시면 돼요. 근육, 그리고 힘줄, 인대, 이렇게 세 가지를 아시면 돼요. 근육은 우리 몸을 움직임을 만들어내죠. 근데 힘줄은 근육의 끝부분이에요. 근육의 끝부분이 뼈에 붙이는 역할을 해요. 우리가 뭐 치킨을 먹을 때 뼈를 발리면 끝에 조금 남죠. 뼈에 붙은 부분. 그게 힘줄이에요. 우리가 건이라고도 하고. 거기에 미세 손상이 생기면 이제 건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인대는 뭐냐? 인대는 과학 뭐 실습실 이런 데 가면은 뼈가 있죠. 해골. 딱 구조 형태를 유지하고 있잖아요. 그 뼈와 뼈가 서로 어긋나지 않도록 그렇게 연결시켜 주는 거를 우리 인대라고 그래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뼈와 뼈가 이탈하지 않도록 서로 엮어주는 걸 인대라고 하고, 그걸 움직이게 만들어주는 거를 근육, 근육을 뼈에 붙여주는 역할을 하는 게 힘줄. 다 이해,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모르시면 외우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게 뭘까요? 어, 그쵸. 아킬레스건이에요. 아킬레스건이고 보면은 위에 그, 이건 뭘까요? 그쵸. 가자미근, 비복근이라. 그러면은 왜 건염이 왜 생기냐? 거위발 건염, 대퇴사두건염, 그리고 여기 슬개건염, 아킬레스 건염, 그리고 여기 장경인대 증후군, 이런 게 다 똑같아요. 근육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냐면은 내가 이렇게 암컬을 했어요. 이두컬을 했어요. 그러고 나면 팔 모양이 어떻게 되죠? 펌핑이 되고 이렇게 안 펴지죠, 팔이. 그러니까 내가 수축 운동을 하면 근육은 짧아지면서 커져요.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달렸어, 계속 종아리를 이용해 달렸어. 그럼 종아리가 어떻게 되죠?
짧아지면서 발달되죠. 자, 그러면은 근육은 고무줄처럼 늘어나요. 근데 힘줄은 늘어날까요? 안 늘어나죠. 그럼 얘가 짧아지면 어떻게 돼요? 힘줄을 늘리죠. 당기죠. 그러면 어떻게 되죠? 미세 손상이 일어나요. 그걸 우리가 이제 염증이라고 그래요. 염증 반응이 일어났다. 우리가 피부에 나는 염증 그런 게 아니라 미세 파열을 염증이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면 아킬레스 건염인 거예요. 그게. 그게 발바닥에서 일어났다? 족저근막염. 그리고 내가 무릎 밑에서 일어났다? 슬개건염이에요. 자, 그러면 내가 여기 슬개건염이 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관리를 하는 게 좋을까요? 예? 안 뛰면은 통증이 이제 가라앉겠죠. 나으면서. 근데 더 빨리 회복을 하고 싶다. 아이싱. 염증을 가라앉히는 아이싱. 여러분들 냉찜질은 염증을 가라앉혀줘요. 그래서 그것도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또 항생제. 그렇죠. 약물 복용해서 우리가 어, 소염제를 먹어서 염증을 또 가라앉히는. 지금 너무 다 여기 부상이 많다 보니까 <laughs> 뭐 관리를 아주 많이 해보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맞아요. 스트레칭, 근막 이완이죠. 근육을 늘려주는 거. 짧아져서 생긴 거니까. 그리고 마사지도 있겠죠. 마사지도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것도 있어요. 미세 파열이 일어났어. 근데 이걸 스트레칭을 했어. 어떻게 되겠어요? 그쵸? 이 차 부상이 생기는 거예요. 어, 나는 여기가 지금 어, 건염이 생겼는데 스트레칭으로 풀어줘야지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이제 모빌리티 스트레칭이나 모빌리티 스트렝스 이런 훈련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이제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움직임을 만들어주면서 뭐 무릎도 움직임을 만들어주면서 스트레칭을 하는 거예요. 정적으로 계속 늘려주는 게 아니라. 왜냐면 움직이면은 펌핑 되죠. 혈액이 가서. 그럼 부드러워져요, 근육이. 그러면 그때 풀리는 거예요. 달리다가 어, 통증이 있는데 좀 뛰면은 괜찮아지죠. 근데 그렇게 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풀어놓고 운동을 해야, 시작해야 돼요. 통증을 느끼면서 나아지길 기다리면 안 돼요. 반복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제 이해하셨어요? 여기까지? 부상이 왜 생기는지? 자, 장경인대 증후군 지금 많으니까 그거는 조금 케이스가 달라요. 장경인대는 고관절 여기 상단에서 내 무릎뼈 밑에 붙어있는 인대예요. 건이나 힘줄이 아니에요. 인대는 뭐라고 그랬죠? 역할이? 잡아주죠. 골격이 흔들리지 않도록 잡아줘요. 그러면은 장경인대 역할은 뭐냐면 여러분들 달릴 때 고관절이 빠지는, 빠지는 거, 그거 중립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근데 그 장경인대 역할을 하는 애가 하나 또 있어. 그게 중둔근, 중둔근이라고 그래서 여기 있습니다. 이게 약해지면 이렇게 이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중둔근 역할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 빠지는 근육을 잡아주는 역할. 근데 이 중둔근이 과사용을 되면 어떻게 되죠? 짧아지죠. 짧아지면 이 장경인대 자체가 타이트해져요. 타이트해지면 당기겠죠. 끌어당기면 완전히 이 옆에 사이드에 있는 부분이 이렇게 밀착돼요. 밀착되면 뛸 때 마찰이 일어나요. 뼈랑. 그래서 염증이 생기는 거예요. 인대, 그게 장경인대 증후군이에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스트레칭, 또 폼 롤러. 어디? 그쵸. 인대는 근육이 아니에요. 폼 롤러 하거나 스트레칭 하거나 이런 곳이 아니에요. 근육을 집중해줘야죠. 여기서 풀어줘야 돼요. 그래서 중둔근과 엉덩이 근육 이런 거 애들을 풀어주면은 풀리겠죠. 여기까지는 제가 여러분들이 통증 완화, 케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개선에 대해서는 이야기 안 했어요. 이거는 그냥 반복적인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는. 부상당하면 이렇게 케어, 부상당하면 이렇게 케어. 근데 구조적으로 이게 왜 생겼는지를 생각을 해야 돼요. 나는 왜 장경인대 증후군 생겼지? 과사용돼서. 그럼 안 뛸 때 과사용 어떻게 안 하지? 이렇게 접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 원초적 해결이 되는 거니까. 이해되시죠? 네. 외우면 되니까 괜찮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좀 장경인대랑 무릎 밑에 이 슬개건염 이거 관리하는 운동 제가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거예요. 이 두 가지를 좀 꾸준히 자주 하시면은 점점 통증이 생기고 부상을 줄일 수가 있을 거예요. 장경인대 같은 경우에는 중둔근을 강화하시면 돼요. 강화하는 건 어떻게 하냐? 되게 쉬워요. 서서 어, 잠깐 누구 장경인대 아프셨다고 하셨던 분? 네? 아, 그래요? 어, 좀 욕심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아니, 아니, 다른 분.
잠깐 보시죠. 다른 분 장경인대 나 좀 문제 있다, 아프다. 네, 한번 나와보시겠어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서보시고요. 네. 되게 간단합니다. 이렇게 서서 다리를, 이쪽 다리를 한번 해볼게요. 옆으로 쭉 들어보는데 이렇게 오픈되면 안 돼요. 이렇게 뒤꿈치가 바깥쪽을 보게 해서 들어주는 거예요. 잘 안 돌아가죠? 그 중둔근이 너무 약해요, 지금. 그래서 충분히 올려줄 수가 없어요. 보면은 여기서 어느 정도 이제 힘이 있으면 많이 올라와야 되는데, 그쵸? 많이 자극 오죠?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서 버티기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해서 삼십 초 정도씩 버텨주시면 돼요. 양쪽을. 보통은 이런 운동들은 네 세트가 기본으로 잡으시면 되고요. 이러, 이렇게 하시면 되고, 혹시 뭐 다른 데는 다 괜찮으세요?
아니, 뭐 아픈 데 많은데 장경인대가 항상 문제가 돼서.
네. 어, 그래서 이 운동들을 많이 하고, 엉덩이 근육이 좀 어떠세요?
네.
좀 발달되신 것 같으세요?
아니요. 확실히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네.
다른 데보다.
부족한 것 같으세요?
예.
어, 그쵸. 그래서 엉덩이 근육이 약해지, 너무 제가 <laughs> 이렇게 엉덩이 근육, 예.
네, 네, 괜찮습니다.
괜찮으시죠? 네, 그러면 이제 들어가셔도.
네. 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네. 네, 왠지 제가 그냥 강제 커밍아웃 시켜드린 것 같아서 <laughs> 죄송한데, 여러분들 달릴 때 다리 근육 중에 계속 내가 이게 발달되는 데가 어딘 것 같아요? 네? 허벅지, 또 종아리. 엉덩이는 어때요? 엉덩이 그닥. 엉덩이 자신 있는 분 있으세요? 없. 네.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엉덩이 사용 못해요. 근데 엉덩이가 굉장히 강력한 무기예요. 근데 우리가 좌식 생활을 많이 하기 때문에 엉덩이 근육 활성화가 하나도 안 돼 있어요. 근육은 근육의 근신경이라는 게 있어서 내가 자주 자극을 주면 어떠한 행동을 했을 때 그 근육을 계속 써요. 예를 들어서 지금 엉덩이가 약한데 엉덩이 계속 이렇게 자극을 내가 주고 있었어.
그 다음에 내가 걷거나 달리면은 그때부터 얘가 개입을 하기 시작해요. 그렇게 발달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걷기만 많이 했어. 종아리가 활성화가 많이 돼 있어. 달릴 때 종아리가 더 과사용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여, 여러분들 장경인대 관리할 때는 방금 보여드린 버티기 자세, 반드시 뒤꿈치가 위로 올라가게, 이게 포인트예요. 삼십 초씩 네 세트 정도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엉덩이 근육 운동을 따로 하셔야 돼요. hip thrust부터 해서 데드리프트, 브릿지 이런 운동들이 있죠. 킥백 이런 거를 내가 막 근육통을 주겠다, 고강도 저항 운동을 하겠다, 무게를 치겠다, 이게 아니에요. 그냥 힘만 줘도 돼요. 예를 들어서 뒤꿈치를 바닥에 찍고 앞꿈치를 바깥으로 돌리기만 해도 돼요. 이렇게만 해도 근신경이 활성화돼서 내가 걷거나 뛸 때 개입을 시작하고 그때 발달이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슬개건염. 슬개건염은 어떻게 하냐? 자, 무릎 밑에예요. 그러면은 여기죠. 슬개건. 여기 통증 많이 그래도 느껴보셨을 거예요. 어디 풀어야 되죠? 허벅지 맞아요. 허벅지 이 근육을 정강이뼈에 붙이는 게 슬개건이에요. 이해하시죠? 자, 그러면 얘입니다. 대퇴직근이라고 하는 애예요. 얘는 고관절 끝에 붙어 있어요. 여기서 무릎뼈, 무릎뼈를 지나서 밑에 붙어 있어요. 근데 내가 여기 무릎 밑에 통증이 있다고 여기만 관리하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건은 직접적인 자극을 주면 안 된다. 미세 손상이 일어났는데. 그래서 여기서 텐션을 줄여줘야 돼요. 여러분들이 비행기 뭐 어디 여행 간다거나 운전을 오래 한다면 일어날 때 여기 통증 가끔 느낄 때가 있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짧아졌다가 갑자기 늘어뜨리니까 그러면 힘줄을 당기는 거예요. 그때 자극이 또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앉아있는 시간이 많을수록 무릎 밑에 통증이 더 자주 생기는 거고, 그래서 폼 롤러로 엎드려서 얘를 한 발씩 풀어주거나 마사지건 혹은 동적 스트레칭을 잡고 발목을 잡았죠. 뒤로 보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놀랄 정도로 통증이 사라져요. 이거는 바로. 그래서 러닝 뛰기 전에 이 밑에 통증이 있으면 풀릴 때까지 뛰는 게 아니라 발목 잡고 무릎을 뒤로 넘겨주기만 하면 돼요. 어, 타이트하신 분들은 요거 요 정도 안 넘어갈 거예요. 여기까지밖에 못 올 거예요. 이게 롤링이랑도 관계가 있는데, 롤링은 발을 뒤로 차 올리는 게 약해서 못하는 게 아니에요. 방금 이 말씀드린 대퇴직근이 짧아서 뒤로 보낼 수가 없어요. 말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가동 범위는 여기서 이미 끝났는데 아무리 뒤로 차려고 해도 의미가 없죠. 대퇴직근의 유연성에 있는 거예요, 롤링은. 근데 이, 이 근육이 잘 풀려 있으면 자연스럽게 롤링이 돼요. 그래서 뒤로 찰 이유도 없고. 하지만 저희 황영조 감독님께서는 <laughs> 롤링 금지, 금지령을 내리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laughs> 잘 판단해서 <laughs> 예, 해주시면 되고요. 이거 슬개건까지 좀 이해하셨죠? 아, 운동을 안 알려드렸구나. 이거를 이제 마찬가지예요. 늘려준 상태에서 힘을 가해주면 돼요. 내가 왼발 대퇴직근을 늘리고 싶다 그러면은 왼발을 뒤로 최대한 빼서 런지보다 조금 더 보내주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여기 붙어있기 때문에 상체를 세우면 늘어나요. 그래서 이 텐션을 느끼고 버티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근육에 긴장성을 주고 늘리는 거를 등척성 운동이라고 해요. 스트레칭이랑 달라요. 스트레칭은 긴장이 안 되잖아요. 늘리잖아요, 그냥.
스트레칭은 내가 뭉쳐있는 근육을 풀어주기 위해서 하는 거고, 이렇게 긴장, 근육이 긴장 상태에서 늘리는 거는 우리가 등척성 수축이라고 해요. 얘는 어떠한 성과를 내냐면 여러분들 근육의 지구력을 늘려주고 유연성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고무줄, 강력한 고무줄을 만들어낸다고 생각하면 돼요. 탄성을. 그래야지 몸이 좀 더 탄력적이고 근육이 부피가 커지지 않으면서 좀 더 근질이 올라가는 그런 성과를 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는 필수적으로 꼭 해주시면 되고, 버티기는 삼십 초 기준으로 네 세트를 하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을까요? 네. 질문 있으세요? 편하게 뭐 그냥 어차피 또 보기 힘들 수도 있으니까. 네. <laughs> 편하게 그냥. 네.
근본적으로 뛰는 자세가 잘못됐으니까 아픈 것도 있는 건가요?
아, 그러니까 그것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랑 똑같아요. 평소 자세가 안 좋은데 그 이상의 다른 내 자세를 좀 꾸며내려고 하거나 이상적으로 생각한 자세를 자꾸 만들어내려고 하면 문제가 생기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편한 자세가 좋은 자세예요, 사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체력이 올라가고 유연성이 생기고 이러면서 자세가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렇게 뛰건 힐 풋으로 뛰건 나한테 유리한 자세가 처음에 나올 수밖에 없어요. 내가 종아리가 약하고 허벅지가 강해. 그러면 힐 풋이 나오죠, 당연히. 근데 나는 허벅지가 약하고 종아리가 강해. 자연스럽게 midfoot, forefoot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을 놓고 거기 맞추시려고 하면 안 돼요. 네, 질문 아까.
저기 슬개골 건염이 무릎 아래쪽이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거기 말고 위쪽도 같이 통증 있으면 같은 역할이에요.
네. 네. 아, 그건 좀 달라요. 그러니까 여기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거는 좀 다른 게 이렇게 대퇴골이랑 정강이 뼈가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그쵸? 움직일 때 아프죠. 움직일 때 여기에 있는 연골이 있어요. 이제 이 뼈 끝에 골두랑 골두 사이에 연골이라는 이제 조직이 있는데, 어, 걔네들이 쓸리는 거예요. 서로 마찰이 되는 거예요. 이, 이해 안 되세요? 그러니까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을 때도 살짝 좀.
그럴 수 있죠. 왜냐하면 이미 손상이 일어나면은 가만히 있어도 통증이 계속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그걸 우리가 연골연화증이라고 그래요. 그 연골연화증을 조금 의심해 볼 만해요. 그래서 좀 더 위쪽이면 우리가 근육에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이 바로 무릎뼈 위쪽이면 연골연화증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그거는 병원 가서 한번 촬영해 보시면 아마 그 부분이 좀 유력할 거예요. 연골연화증도 마찬가지로 내가 주변 근육을 강화시키고 유연성이 많이 떨어지면 그럴 수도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많은 근육으로 무릎을 둘러싸고 있는데 우리가 쓰는 근육만 발달되면은 어, 받쳐주는 다른 뭐 내측인대 외측인대 이런 애들도 같이 조직적으로 발달되지 않으면은 그런 문제들이 생겨요. 음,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각도로 운동을 해주셔야 돼요. 달리기는 전진 운동이기 때문에 계속 쓰는 근육만 사용이 돼요. 그래서 측면 운동이나 횡적 이동을 많이 만들어 주시는 게 좋고, 사이드 스텝이나 이제 무릎을 바깥쪽을 외회전시켜서 운동하는 거, 이런 거를 위주로 좀 많이 해주시면 좋습니다. 아, 어, 이거는 이제 저의 뭐 최애 러닝 코스를 물어보셨는데, 어, 그리고 runner's high 진짜 있는 건가요? <laughs> 요즘 runner's high가 아니라 러-, runner's 아야라고 <laughs> 할 정도로 희열보다는 고통을 준다고 하는데, 일단은 제가 주로 뛰는 러닝 코스는 석촌호수를 굉장히 저는 추천을 많이 해요. 달릴 때 필수 요소로 생각하는 게 저는 일단 지면이에요. 지면. 지면이 약간 쿠션감 있는 걸로 코팅이 돼 있어야 돼요. 연습 때는 항상. 아스팔트는 안 돼요. 부상 리스크가 되게 높아요. 나는 모르지만. 그래서 트랙이나 그 조깅 코스 뭐 어디 천으로 끝나는 이런 데 있잖아요. 그 내려가면은 다 우레탄이 있죠. 거기서 꼭 뛰셔야 돼요. 대신 속도는 덜 나지만 어쨌든 그만큼 실제에서는 더 나와요. 그러니까 연습 때 페이스 생각하지 말고 안정성을 택하셔야 돼요. 마일리지가 우선이니까. 그리고 어, 급수가 있어야 되고요. 화장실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거기 바로 그 생맥주를 주기 때문에 제가 <laughs> 그 석촌호수, 그리고 한 바퀴가 이 점 오 킬로미터예요. 계산하기 너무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새벽이나 늦은 저녁 거기를 좀 많이 활용하고 여러분들도 그런 좀 딱 떨어지는 구간에서 예, 훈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Runner's high는 그 요즘에 저도 못 만난 지 오래돼서 이거 예 글쎄요. 근데 이거 없어도 중독됐잖아요, 여러분들 이미. 그쵸? 뭐 이거는 저도 찾게 되면 <laughs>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휴식과 회복 운동의 비율. 근데 운동하면은 여러분들은 막 빨리 뛰고 오래 뛰고 한다고 해서 달리기가 그때 안 늘어요. 아세요? 약해져요, 내 몸은. 훈련하면. 회복할 때 강해지는 거예요. 회복 시간이 없으면 여러분들은 강해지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저는 회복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스타벅스 기프트 카드 얼마 있는지 궁금하다고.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일단은, 네. 자, 마지막 하나만 더 할게요. 러닝할 때 필요하거나 잘 쓰고 있는 꿀템 공유해달라고 하시는데, 저는 사실 아이템을 많이 쓰지는 않는 것 같은데, 저는 이어폰을 항상 착용해요. 뭐 지금 현재 ambassador로도 활동하고 있는 샥즈라는 브랜드인데, 그 제품에서 프로, 오픈 프로 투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 미니라는 제품이 있어요. 저는 그 제일 좋아요. 왜냐면은 작아서 뒤에 딱 붙어요. 이렇게 딱 붙어서 누워도 괜찮고 흔들리지도 않아요. 그래서 꼭 내가 이어폰을 좀 구매하고 싶다 그러면은 샥즈 제품에서 프로 투 미니를 예, 하시는 걸 저 추천합니다. 그리고 헬스장에서 등받이 하거나 누워도 전혀 상관이 없어요. 성능이야 여러분들이 뭐 이미 다 알기 때문에 뭐 구매를 하셔도 저한테 커미션이 없기 때문에 예, 이거는 <laughs> 광고성이 아니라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거를 말씀드렸고요. 네, 뭐 큐 앤 에이는 여기까지 하면 되겠죠? 여러분들 질문 있을까요? 괜찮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 박민규 대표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